오늘은 남자친구한테 몸무게를 공개하는 날입니다. 원래는 그냥 살을 빼고 다 뺀 다음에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몸무게가 안 빠져요. 특단의 조치로 몸무게를 공개하고 살을 빼야겠어요. 기절하겠지?
아니?
만나서 술 한잔 하러 왔는데 술 좀 먹이고 그 다음에 얘기를 하려고요.
짠. 짠! 내가 무슨 말 할지 궁금해?
결혼하자고?
어? 안 할 거야?
아니?
<laughs> 오늘은 내가 도저히 안 되겠어서 얘기하는 거야.
이거 봐, 야.
<laughs> 궁금하지?
이거 봐.
어?
이거 봐.
나는 진짜 다이어트를 해야 돼. 나의 몸무게를 공개하기로 결심했어.
너 육십오.
육십오야.
그래, 육십오. 난 팔십오.
아니야, 도아야. 내 몸무게가 그 몸무게가 아니야.
육십오 아니야? 너 칠십이야? 앞에 각져 있어, 동그래. 앞에 각져 있어, 동그래. 이런 젠장.
오늘
각져 있어, 동그래. 빨리 얘기해. 그것만 얘기해. 각져 있어, 동그래.
아, 사실은 삼 킬로그램 빠졌어.
이 킬로그램 빠졌다며. 그 육십오에서 삼 킬로그램 빠지면 육십이야.
<laughs> 준비됐어?
죽여버려. 봐봐. 그러면 앞에 각, 각져 있진 않겠네. 둥그렇겠네.
가까이 와.
아, 내가 할 말은 아니야. 맞아? Up and down 한 번만 하자. 지금 현재 몸무게가 육십오보다 up이야 다운이야?
업.
삼 킬로그램 빠진 게.
나는 나 너 만나고 십 킬로그램가 넘게 쪘어.
아, 뻥치지 마.
진짜야. 진짜야. 내가 보여줄 수 있어.
야.
안 돼. 오늘 공개해야 돼. 그래야 너가 날 뭘 먹이질 않아.
야, 내가 만나면은 같이 먹는데 어떡하냐? 개뿔 뭐 죽여버려.
내, 내 몸무게 때문에 우리 헤어질 수 있어?
개뿔. 맨날 보던 건데 그냥 알고 있었는데 난 육십오로만 알고 있었지. 칠십오는 아니지. 그래도 삼 킬로그램 빼가지고 육십 대로 왔잖아. 긍정적이야. 육십칠. 이건 뭐야? 삼 킬로그램 빠진 거라며.
이게 오늘이야.
그만하자.
진짜야.
아, 장난하지 마. 칠십사야?
진짜야. 응.
이게 십 킬로그램 찐 거야?
응.
삼 킬로그램니까 칠십칠.
내가 너 처음에 만났을 때가 육십이 킬로그램였어. 근데 칠십칠 킬로그램까지 쪘어.
칠십사라고?
응. 오늘. 내가 이 얘기를 너한테 오늘 하는 거는 진, 진짜 빼기 위해서.
빼기, 아, 빼기 위해서.
왜냐면 내가 이 얘기를 하지 않으면
너는 목표가 몇 킬로야? 아직 목표를 정확히 정하진 않았지만 저는 이제 제대로 해가지고.
나의 다짐을 너한테 말하는 거야.
넌 맨날 울어.
내가 너한테 이 얘기를 하기까지 얼마나 힘들었겠니. 나 돼지야.
그래도 너 귀여워서 내가 참는 거야. 얘, 얘 귀엽거든. 빼자. 나 뺄게.
한 개 더 드립니까?
네.
네. 충격받았어?
난 무슨 생각했냐면은 난 좀 빠졌다 생각했거든.
<laughs>
진짜로. 진짜로 몸, 내 느낌은 배가 일자는 됐다고 생각했어.
나도 그래서 진짜 큰 결심한 거야. 살을 빼보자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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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<laughs> 반지 때문에 찡겼어?
아, 아, 죽여버려.
<laughs> 돼지 새끼? 죽여버려.
야, 칠십칠 킬로그램.
<laughs> 내가 너 이럴 줄 알았다.
뭐 언제 그렇게 쪘냐?
나 너랑 만나면서.
맞아, 원래 사랑을 하면은 찐다 그랬어. 사랑을 하면은 찐다 그랬어.
고백 완료.
뭐야? 뭐야? <laughs> 그래, 야, 너 자꾸 이렇게 할래? 어, 나 힘든데?
아, 바람이 너무 세게 분다.
아, 뻥치지 마. <laughs> 바람 하나도 안 부는데 왜 그래?
바람이 너무 세게 분다. 바람 불어.
어렵구만.
바람 부는 거 봐, 이거. 바람 불어, 안 불어?
불어.
에. 에.
<laughs> 야! 아, 진짜 더럽게 못하네.
야, 씨. 덤벼.
<laughs> 뭘 덤벼. 야, 너가 와. 야, 바람이 또 다시 그쪽으로 분다.
어우씨. 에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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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.
야.
Yes.
아이씨.
에이. 에이.
아이.
이거 와, 이거.
와. 도아야, 원래 몇 개 했었지? 다섯 개? 열 개? 아, 아씨.
이렇게.
배드민턴 자리 뺏겨가지고.
응. 생활체육관이래.
쟤네한테 뺏겨가지고.
뭐 하는 애들이지?
우린 그냥 산책.
교회인가?
몰라. 사천오백 원이요.
이십 분 뒤부터 탄다. 뭐가? 살이. 뭐가? 지방이. 이십 분 뒤부터 탄다. 나는 차를 탄다. 나는 간다.
가지마.
간다.
히.
귀찮게 하지 마.
이봐.
이 주 뒤에 보자.
진짜 뚱뚱해.
아니야. 너, 너 앉아있을 때, 앉아있을 때는 귀여워.
얼굴만 해.
통통해.
근데.
쓰면은 갑자기 소세지가 이렇게.
이씨.